나 어제 SB랑 계약했어.
얘들아, 예린이 SB랑 계약했대.
야, 조용히 좀 해. 그냥 연습생 된 거 아니야. 연습생에서 데뷔하는 게 우리 반에서 서울대 가는 것보다 어려울걸.
전부터 재수 없는 건 알았는데 오늘 재수 쩐다?
야, 아가리 다 다쳐 패기 전에.
너 지금 여자 때리겠다는 거야? 아, 진짜 최악이다.
야, 너 존나 재수없어. 별로 이쁘지도 않은 게 화장빨은
야! 뭘 한다고 짓거려.
아이씨.
예린아, 괜찮아?
야!
오, 야, 나 좀 친다.
남은아!
일진들에게 둘러싸인 한 남자. 그는 혼자서 5명을 상대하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혀 밀리지 않았죠. 왜냐면 그는 미친 재능으로 주변의 학교들을 모두 접수한 그야말로 싸움의 신 나대기였기 때문이었죠. 그로부터 7년 후
임용고시 준비한다고.
일진 출신 대기는 선생님을 꿈꾸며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었고
여기 108호.
여기 살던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좋은 곳으로 이사를 오게 되죠.
고인이 되지.
예?
아이, 시험에서 떨어졌다고 건물에서 뛰어내릴 필요까지는 없는데 말이야.
이 방은 더...
아유, 걱정 말아요. 어? 옥상에 올라가서 뛰어내린 거니까.
그 시각 인간 쓰레기들만 온다는 최악의 고등학교 무명고. 그런데 그곳에서 선생님을 폭행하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죠. 있을 수 없는 초유의 사태에 학교는 비상이 걸리고
상태가 좀 어떤가요?
최소 2달 이상은 입원 치료를 해야 한답니다.
아니, 그 등치에 그딴 애들 하나 못 막습니까? 체육선생님? 대학 때 전공이 뭐였어요?
무용 전공했습니다.
내가 그놈들 진즉에 퇴학시키자 그랬죠.
폭행을 당한 선생님의 빈자리를 채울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병원에 누워 계신 선생님 빈자리를 누가 채울 거냐고요.
기간제 교사 공모하시죠.
계약이 코앞인데 구해집니까? 교무부장 선생님이 다 책임지세요.
네.
앞으로 교내에서 폭력을 휘두르는 학생은 경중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퇴학입니다. 이 썩은 충치 같은 새끼들은요, 제때 그냥 확 뽑아버려야지 그냥. 아시겠습니까? 아이고.
그런데 새로 들어올 기간제 교사는 이 쓰레기 학교에서도 가장 악마들만 모아놓은 3학년 4반을 맡아야만 했죠.
3학년 4반이면 그 문제아들 모아놓은 반이죠? 아휴.
결국 고민하던 교무부장 선생님은 한 남자에게 연락을 하는데 그건 바로 교사를 준비 중이던 대기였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대기는 기간제 교사가 되고 꿈에 그리던 첫 출근을 하던 날, 한 무리의 양아치들과
아저씨는 뭘까?
아저씨, 얌전히 보내줄 때 그냥 가요.
마주치는데요.
아니 뭐 불만이 있으신가?
학생들 담배 끄자.
이 아저씨가 귓구녕에 뭘 처박으셨나? 아, 말 안 들려? 꺼지라고.
방학도 끝나가고 기분도 족같은데 한번 뜰까?
선생인가? Teacher?
담배 끄자.
졸업식 날 실창난 선생 대타러 오는 거네.
맞네, 씨발.
아, 그 선생이랑 같은 입원실 쓰기 싫으면 그냥 가세요.
대기는 최대한 좋게 말하려 했지만
좋게 말할 때 담배 꺼라.
겁대가리를 상실한 일진들은 선을 넘으려 하고
아예 피곤한 스타일이구나. 아, 그럼 어쩔 건데?
결국엔 참교육을 당하게 됩니다.
씨발 새끼가.
앞으로 잘하자.
네.
대답해야지. 잘하자!
네. 네.
그렇게 일진들은 새로 들어온 선생에 대해 당황을 하게 되는데요.
아, 저 새끼 뭐지? 나 진짜 당황스럽네. 아,
새끼는 깡패 새끼야. 뭐야? 뭐하는 새끼야?
존나 멋있지 않냐? 완전 내 거 냄새나.
너가 냄새나.
아이 씨발.
잠시 후 참교육을 당한 일진들은 대기와 마주치고
헐, 저 깡패 새끼 진짜 선생이었어?
대기는 정식으로 기간제 교사가 되는데요.
Attention please. 나대기 선생님께서 3학년 4반 담임을 맡으시겠습니다.
첫 담임이 3학년 4반이네요. 신이 있다면 참 가혹하네.
그렇게 대기는 떨리는 마음으로 악마들이 점령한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3-4예요.
저 잠시만요.
역시나 그들은 선생이 들어오든 말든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얘들 안녕? 야!
그렇게 대기는 왕년의 카리스마로 아이들을 휘어잡는데요.
얘들아 안녕? 오늘 처음 보는데 아는 얼굴도 있네. 반갑다. 앞으로 잘하자. 쭉 1년 동안 싫든 좋든 함께할 내 이름은
그리곤 더 카리스마 있는 이름을 공개하죠.
나대기다!
야, 이름이 나대기래, 나대기.
이름 귀여워요.
예린! 너 나대기 마라!
양대야, 너 까불다 맞는다.
자, 조용 조용. 놀리지 마라.
잠시 후 자신의 환영 파티가 열리는지 물어보는 대기.
제가 온 첫날인데 한 잔 안 해요?
학기 중엔 회식 이런 거 안 합니다. 허 선생, 또 소개팅? 네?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은 누군데? 의사? 아님 변호사인가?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진짜 억지로 나가는 거라서.
억지로 가시는 거면 저랑 고기 드시러 가실래요?
제가 고기를 안 먹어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지인 선생님, 허영지 선생이랑 잘 될 확률은 제로예요, 제로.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모르시죠? 그러니까 솔로시지.
한편 대기네 반 학생이었던 경은은 돈이 절실히 필요했는데.
아, 놀라. 아, 왜 그래? 씨발, 진짜. 아, 뭔데 이거?
이 보드복 진짜 예뻐.
아, 사던가 이년아.
돈이 없어. 우리 은행을 한번 털어볼래?
돌았나 봐. 예.
아, 어디 한 방에 돈 벌 수 있는 데 없나?
그렇게 경은은 학교의 킹카이자 연예인 지망생이었던 예린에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는데요.
아, 연예인들은 맨날 수천만 원씩 번다는데.
우리 반 이예린이 연예인 지망생이니까 혹시 알 수 있지 않을까? 그건 연예인이니까 할 수 있지. 근데 넌 연예인이 아니잖아.
야, 너 좀 어이없다. 네가 우리 예린이처럼 예뻐? 아니면 노래 잘해? 연기는 할 줄 알아?
원래 자기 주제도 모르는 애들 진짜 많아.
야, 이예린, 너 존나 재수없다. 원래 예쁘면 좀 재수없어도 돼. 가자. 제가 더 재수없지 않냐? 아, 저 씨발년은 무슨 이예린 몸종이야 뭐야. 존나 병신 같은 년이.
남자 일진들은 경은에게 접근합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꼬드기면서 말이죠.
우리 경은이 알바가 필요하구나.
개꿀 알바 있는데 해볼 거야?
뭔데?
할 거야 말 거야?
얼마?
10만 원.
콜.
콜?
콜.
나이스.
나이스.
아, 미친년아. 저 새끼들 뭘 믿고 알바를 해.
저 새끼들은 안 믿어도 돈은 믿어.
아, 이 돈에 환장한 이 또라이 같은 년.
그날 밤 경은은 대기에게 접근해 사고를 내는데.
야, 괜찮아?
너무 아파. 나대기 쌤?
아니, 부딪히진 않은 것 같은데.
경은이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알바는 바로 이것.
참 지금 어딜 만지시는 거예요?
바로 자해공갈 협박이었죠.
와우, 교통사고에 성추행까지 하시네.
이 모든 것이 대기에게 참교육을 당한 일진들의 계획이었습니다.
나대기 쌤 좆됐네. 어떡하지? 이거 완전 빼방 미투카.
또 너희들이냐? 내가 분명히 경고했는데 앞으로 잘하라고. 쭉.
에이, 우리가 양아치예요? 우린 그냥 길을 가고 있는데 성추행을 하니까 영상으로 남기는 거죠.
아, 신성한 학교에 비투 선생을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 서운하게 했잖아.
안 되겠다. 니들은 좀 맞자.
아우, 성추행에 폭행까지?
그때 남훈이 나타나 영상을 모두 지워버리는데요.
아, 이건 빼박이지.
적당히 해라. 이런 짓까지 하냐?
이 쓰레기 학교의 실질적인 짱이었던 남훈.
엄마가 두부 사오라 했던 것 같은데.
야, 같이 가. 쌤 안녕히 계세요. 야, 같이 가. 내 알바비는. 야, 이 미친 새끼들아.
그만 가보겠습니다.
야, 정남훈, 네가 우리 학교 짱이냐?
짱은 무슨. 저 그런 거 관심 끊었습니다.
새끼, 무지하게 폼 잡네.
다음날 평소 좋아하던 예린과 마주치는 남훈.
정남은!
예린아!
안녕.
너 무슨 좋은 일 있어?
나 완전 대박 좋은 일 있어.
뭔데?
이따가. 비밀.
나 먼저 알려주면 안 돼?
그런데 그 모습을 남훈을 증오하던 백진환이 보게 되죠.
그럼 너 이거 내가 애들한테 말할 때까지 비밀이다.
아, 저 씨발 새끼.
백진환은 남훈이 일진 생활을 접은 후 이 학교의 짱을 노리는 학생이었죠.
대박.
잘해라.
야, 대한아, 너 남훈이 존나게 까고 싶지? 어. 맞짱 떠서 이길 수 있겠어?
아이씨, 그건 안 되지. 너도 지잖아.
아이 씨발라마. 무시하지 말자.
어, 미안.
안돼, 우리가 저 새끼 때문에 쪽팔려서 학교 댕기겠냐? 어? 벌써 애새끼들 사이에서는 저 새끼가 학교 짱이라고 소문났대. 아 씨발 존나 가오상하잖아.
야, 말만 해. 그냥 애들 싹 다 모아서 조사 벌라니까 그냥.
오케이, 우리 대한이가 수고 좀 하자.
내가?
너가.
내가 왜?
일단 가자잉.
내가 왜 하냐고.
너가 하지 누가 이 병신 새끼야.
그 시각 남훈에 대해 궁금해진 대기는 그에 관해 묻습니다.
우리 반 정남훈 있잖아요. 걔가 우리 학교 짱인가요?
중학교 때부터 쭉 짱자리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철이 든 건지 어느 순간부터 일진에서 빠졌어요.
정남훈이 이예린 좋아하잖아요. 이예린한테 잘 보이려고 일진 떠난 거거든요. 사랑을 위해 왕관을 버린 남자 뭐 그런 거죠. <laughs>
왕관 같은 헛소리 하지 마시고 일진 애들은 그냥 무슨 짓을 하든 신경을 쓰지 마세요. 괜히 끼어들었다가 애들한테 찍히면 우리도 책임 못 집니다.
아니, 선생이 학생을 무서워서 표하는 건 안 될 일이죠.
생각보다 용감하시네요. 싸움 좀 하세요.
아니요, 전혀 못합니다. 근데 헛쌤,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아, 아니요. 어제 소개팅했던 남자가 별로였나 봐. 머리숱이 없었나.
머리숱이라면 제가 또 자신이 있습니다.
아이씨! 진짜 조카 18색 색연필 어디다 뒀지?
한편 예린이 남훈에게 비밀이라고 한 것은 바로 그녀가 연예기획사에 합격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나래야.
와, 이 사람 SB 이진영 대표 아니야?
나 어제 SB랑 계약했어. <laughs> 이진영 대표님이 나 완전 밀어주겠대.
야! 얘들아, 예린이 SB랑 계약했대.
그 모습을 본 남훈은 흐뭇해하지만
진짜네. 아, 좋겠다, 예린아.
우리 예린한테 미리 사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있으면 데뷔하는데 니네한테만 특별히.
백진한 무리들은 일부러 시비를 걸죠.
야, 조용히 좀 해.
예린이 SB랑 계약했대.
근데 그냥 연습생 된 거 아니야.
그니까 연습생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연습만 존나 하다가 그냥 버려지는 애들이 어디 한둘이냐고.
김나라.
왜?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이게 뒤질라고.
괜찮아, 냅둬.
아, 재수 존나게 없네. 야, 잘해라. 담배는 빨러 가자. 나중에 보자.
사실 그들은 남훈을 자극하기 위해 예린에게 일부러 시비를 걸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연습생에서 데뷔하는 게 우리 반에서 서울대 가는 것보다 어려울걸?
씨, 비유 개쩔었다 씨발.
야, 니네같이 사람들만 패고 다니는 찐따들이 뭘 알겠니? 진짜 가짜나서.
이예린 내기할래 씨발? 니가 뜨나 내가 서울대 가나?
난 이 새끼가 서울대 간다에 내 전재산 건다. 근데 중요한 건 어차피 둘 다 나가리야, 나가리 알아?
야, 니네 졸라 웃긴다. 전부터 재수 없는 건 알았는데 오늘 재수 쩐다?
어, 아가리 다다 저 팩이잖아.
너 지금 여자 때리겠다는 거야? 아, 진짜 최악이다.
야, 너 존나 재수없어. 씨발 별로 이쁘지도 않은 게 화장빨은 존나 해가지고 씨발.
야!
그러던 그때.
뭘 한다고 짓거려.
아이씨.
예린아 괜찮아?
개새끼야!
결국 남훈은 참지 못하고 교실 안에서 폭행을 저지르고
오, 야, 나훈이 좀 친다.
그렇게 이성을 잃고 선생 대기에게까지 주먹을 휘두르려 하는데요. 결국 이 일로 인해 남훈은 퇴학 위기에 놓이게 되죠.
남훈아!
여기가 학교입니까? 깡패 양성소입니까? 교실에서 폭력을 쓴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 타이르겠습니다.
타이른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폭행한 정남훈이 교칙에 따라 퇴학 처리하세요.
퇴학이요? 그건 안 됩니다. 교감쌤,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교칙에 따라 퇴학 처리하세요.
제자를 위해 무릎까지 꿇은 대기.
남훈이가 또다시 사고를 치면 저도 같이 학교를 그만두겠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인해 남훈은 가까스로 퇴학을 모면하게 되죠.
아이고, 진짜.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앞으로 한 번만 더 이런 일 생기면 그땐 무조건 교칙에 따라 처리합니다. 에이 진짜.
감사합니다.
백진한 애들이 정남훈이를 가만히 두지 않을 텐데 나대기 선생 환영식도 못했는데 이제 곧 송별식 하게 생겼네. 송별식은 꼭 합시다.
한편 허영지 선생은 대기의 남자다운 모습에 호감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남훈이 퇴학 막아주신 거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선생이라면 누구라도 했을 일인데.
나쌤 좋은 선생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같은 시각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던 경은은 술에 취한 진상 손님에게 모욕을 당하는데.
야, 너네가 지금 술 먹었다고 그러는 거요? 알바년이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진짜.
연? 아저씨 욕하지 마세요.
아쭈, <laughs> 너 지금 나한테 개기냐? 알바년을 알바년이라 그러지. 그럼 아르바이트년 영어를 해주래? 니네 MLB가 너 여기서 일할 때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던 싸가지 없게 하라고?
왜 우리 엄마 아빠까지 욕하고 지랄이야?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어린 년이 어디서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니들 이 동네에서 장사 다 한 줄 알아. 알아? 내가 누군 줄 알아?
그 시각 허영지 선생은 대기의 갑작스러운 고백을 받게 되죠.
아, 맞다. 허쌤, 저 부탁이 하나 있는데.
그 고백은 바로
벌써요? 잠시만요. 뭔데요?
아, 제가 임용고시 준비하는데 너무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
자신의 임용고시 과외 선생님이 돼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제 과외쌤이 되어주십시오.
네?
그런데 대기는 그 순간 경은이 당하는 걸 보게 되고 곧바로 뛰어가는데요.
어디 가세요? 부탁이 그게 다예요? 아?
나오라 그래. 사장 나오라. 뭐야 이 새끼야. 너 안마 뭐야?
네, 선생님.
노라 와 이 새끼야. 아! 야, 나 노라. 에이씨. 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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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정의감에 넘치는 대기를 보고 허영지 선생은 더욱더 대기에게 빠져들고 맙니다. 같은 시각 건달 조직에 들어가기 위해 면접을 보고 있던 백진환과 조성구.
안녕하십니까. 야, 와플 좋다.
둘은 남훈이 일진에서 빠진 후 하나의 짱자리를 두고 다투던 라이벌이었는데요.
그런데 대가리는 누구냐? 정현이! <laughs> 대가리라 둘이라 손발은 많을수록 좋아. 그런데 대가리는 하나여야지. 일주일 후에 다시 보자. 간다.
마침내 둘은 다음 주까지 서열을 결정해야만 했습니다.
꼭 피를 봐야겠냐?
아, 나 저 전라도 촌놈 새끼. 내가 시키면 네네 그리고 존나 뛰던 새끼가 좀 컸다고 나랑 맘먹으려고 한다. 진짜 어떡하지?
어떡할까? 야, 아가리 닥치고.
성구야, 새끼 자꾸 뭘 떠, 이 병신아. 야, 이해가 안 가? 넌 내 위치야, 병신아. 됐고, 토요일날 보자. 준비 잘하고 가자.
따까리 빠져 개새끼.
하지만 압도적으로 많은 백진환파,
저 새끼는 혓바닥을 뽑아야 돼.
압도적으로 밀리는 숫자에 성구의 따까리는 불안해하죠.
성구야, 쟤들 애들 모으면 존나 많아. 씨발, 우리 존나 처맞는 거 아니야?
싸움을 쪽수로 하냐? 백진환이 저 돼지 새끼는 내가 확실히 제낄 수 있어.
백진환을 제껴도 쪽수가 많으면.
아이.
결국 쪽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성구는 일진을 그만둔 남훈에게까지 도움을 청하는데,
나훈아, 백진환이 그 새끼 나랑 다이다이 뜨면 족밥인데 나 제끼려고 지금 쪽수 보고 있다니까? 니 있어야 된다고.
니들 싸우면 내가 왜 끼어들어? 너 대가리 총 맞았냐?
그리고 그 모습을 우연히 대기가 보게 되죠.
야, 너도 백진환 패거리 싫어하잖아.
싫은 건 그냥 싫은 거고 니들 대가리 싸움에 난 눈곱만큼도 관심 없어.
계속 같이 하자는 것도 아니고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고. 니도 걔들한테 시켰어. 그대로 두면 그 새끼들 니 뒤통수 무조건 깐다.
그건 네가 상관할 바 아니지. 야, 그냥 니네들끼리 놀아. 싸우든 뒤지든 니들끼리 알아서 하시라고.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나 간다.
아, 씨발 진짜.
됐어. 쟤 어차피 이혜린 때문에 거절 못해.
가자.
다음 날 조성구는 예린의 약점이 될 만한 사진을 입수해 남훈을 협박하는데, 그러던 그때 예린의 갑작스러운 데이트 신청이 들어오죠.
어? 예린아, 왜?
너 이번 주 금요일에 나랑 영화 볼래?
영화?
내가 쏠게. 너 나 때문에 퇴학당할 뻔했는데 내가 보답해야지. 시간 어때?
아, 시간 되지. 당연히 되지. 없어도 만들어야지.
그래. 너 금요일 약속이다 그러면.
응.
몇 분 후 극도로 분노한 남훈은 성구에게 참교육을 하려 하지만,
죽고 싶냐? 사진 당장 지워라.
우리한테 와. 그러면 지울게.
야, 남훈아, 너 퇴학당하고 싶어? 이번에는 나쌤도 너 실드 못 칠걸?
결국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죠.
야, 남훈아, 그냥 눈 딱 감고 한 번만 도와주라.
이번 주 토요일이다.
한편 그날 밤 대기를 싫어하던 남자 선생님은 대기의 뒷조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무명고 8년 전이라. 여보세요? 8년 전에 무명고 있었지? 거기 학생들 이름 중에 나대기라고 기억하냐?
그리곤 대기가 전설의 일진 짱 출신이란 걸 알게 됩니다.
진짜? 뭐? 아니, 그런 학생이라면 잊을 수 없겠지. 알았어, 고마워.
그리고 다음날 다른 여선생님들이 있는 앞에서 대기의 정체를 폭로하는데요.
아이고, 싸움의 신께서 왕림하셨네. 나선생 고등학교 담임이 내 친구입니다. 나선생 학창시절 무용담을 줄줄이 얘기를 해주더라고.
무용담이요? 나 선생님 고등학교 때 어땠는데요?
무명고 전설의 일진 탑!
심지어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까지 퍼뜨립니다.
어제 그 정남훈이하고 백진한 애들이 싸움을 하게 된 것도 다 나대기 선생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안 그래요, 나 선생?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대기 선생이 뭘 믿고 일진 애들을 안 무서워하나 했더니 본인이 일진이셨네. 애들 싸움질 가르치려고 기간제 교사 응모하셨나 봅니다.
충격적인 소식에 허영지 쌤은 자리를 박차고 나갑니다.
저 먼저 들어갈게요.
그 시각 성구의 협박에 못 이긴 남훈은 결국 패싸움에 합류하기로 하는데,
결정했냐? 토요일 백진한 애들 제끼는 것만 하는 거다. 그 뒤엔 나 빠지는 거고.
걱정 마. 그 양아치 새끼들 제끼는 거 니한테도 좋은 일 아니냐?
됐고, 토요일 몇 시에 어디로 가?
성남교로 와.
야, 근데 걔네들 졸라 많아. 우리가 쪽수로 밀리는데.
아이씨.
참겠지.
걱정 마. 남은이 이 새끼만 있으면 돼.
그런데 그들의 대화를 우연히 엿들은 경은은 그날 밤 대기를 만나러 갑니다.
야, 이경은 너 또.
아, 쌤! 아니에요. 대박. 진짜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뭔데?
10,000원.
그렇게 돈에 미친 경은의 정보를 들은 대기. 같은 시각 남훈은 토요일에 있을 패싸움을 대비해 지옥훈련에 돌입하고 있었는데요.
허허, 제법이네. 얘기 좀 하자.
대기가 이곳에 온 이유는 역시나 남훈을 말리기 위해서였죠.
이유가 뭐야? 양대한을 그렇게 때려놓고도 분이 안 풀렸어?
그런 거 아니에요.
너 이번 일에 끼면 진짜 안 된다. 네가 끼면 싸움이 너무 커져.
쌤, 지난번에 태양 막아주신 거 고마운데 그거 공갈협박 막은 거랑 주고받았다고 쳐요. 이제 쌤이랑 저랑 서로 빚진 거 없으니까 그만 관심 꺼주세요.
내 말 들으면 이번 일 무조건 막을 수 있다. 잘 생각해봐.
그냥 제가 알아서 합니다.
남훈아.
다음 날 아이들 간의 패싸움 소식이
뭐가 그렇게 재밌냐?
토요일에 조성구랑 백진환이랑 한판 한대.
전교에 퍼지게 되는데,
조성구가 백진환 패거리 싹 패주면 좋겠다. 우리 예린이 학교생활 편하게.
맞아. 응. 나도 조성구가 있으면 좋겠다.
야, 예린이 몸종들. 뭐라고 저 씨부렸냐? 어? 뭐라 씨부렸냐고.
심지어 조성구와 백진환파의 여자애들까지 싸움이 일어났는데요.
조성구 걔 족밥이야, 족밥. 어?
야, 씨발년아. 이게 걸려?
아, 야. 안 말려? 누나, 아, 일어나. 일어나. 아, 씨발, 야. 족밥을 족밥을 했는데 뭐. 아씨, 씨발년아. 니가 경찰이야! 야, 씨발년아. 아우, 씨.
뭐야? 둘이 싸움 중? 아유, 존나 잘 말하네. 어?
왜?
멋이 있어.
야, 왜?
진짜야?
왜 그래?
그 순간 대기가 들어와 싸움이 멈추게 되고, 제자가 엇나가자 마음이 심란해진 대기는 자습을 하라 하는데요.
1교시 자습하자.
한편 토요일에 패싸움 소식을 알아낸 찌질이 선생님은
이번 주 토요일 시간 되십니까?
교감에게 쪼르르 달려가 그 사실을 말하는데,
골프 약속이 있는데
저랑 꼭 가보셔야 할 때가 있어서.
그렇게 둘은 아이들의 패싸움 현장을 덮칠 계획을 합니다.
개발이 골프 취소. 토요일 날 봅시다.
뭔가 수상하고 음산한 기운이 주위를 막 맴도는 것 같은데 나만 느끼는 건가?
그러게요. 저도 뭔가 더러운 기분이 드는 것 같은데.
무언가 불길한 느낌이 든 허영지 선생님은 이 사실을 대기에 알려주려 따라나가 보지만 그 순간 찌질이 선생님이 방해를 합니다.
선생님, 불금인데 약속 있으세요?
아, 왜요?
없으시면 저랑 고기 드시러 가실래?
저 지금부터 고기를 안 먹습니다. 그럼 월요일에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럼 샐러드바 어떠세요?
그냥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선생님이랑 사적으로 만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죄송해요.
허 선생님, 혹시 나대기 쌤 좋아해요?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진짜.
나 선생 월요일이면 학교 그만두게 될 겁니다. 괜히 헛물 켜지 마시고 그 기생오라비 같은 자식이 뭐가 좋습니까? 내가 더 훨씬 남자답고 멋있지.
잠시 후 경은이는 허영지 선생에게도 토요일에 있을 패싸움에 관해 알려주는데요.
쌤 잠깐만요. 할 말이 있는데. 그래.
같은 시각 남훈은 예린과 꿈에 그리는 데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예린이 담배를 피고 있는 협박 사진을 또다시 받게 되죠.
이후 예리는 자신의 집까지 알려주는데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그리고 남훈에게 자신의 매니저가 되어달라며 미래를 약속하죠.
그래. 덕분에 영화 잘 봤어.
너 나중에 내 매니저 할래?
매니저?
나 데뷔하면 소속사에 너 추천해줄게. 네가 내 보디가드 하면 좀 든든하고 좋을 것 같은데?
그래, 데뷔하면. 아니, 지금도 할 수 있는데 사실 내가 진짜 열심히 몸 만들고 있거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약속했다?
어, 그래. 들어가.
가.
응. 이예리 매니저. 너 씨발, 너 그 사진 자꾸 보낼래?
그 시각 대기가 신경 쓰인 허영지 쌤은 의사와의 소개팅마저도 펑크를 내는데요.
미안. 아니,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겨서. 아, 나도 존나 아쉽다. 간만에 의사였는데. 들어가.
그렇게 허영지 쌤이 의사와의 소개팅을 펑크낸 이유는 대기와 별을 보러 가고 싶어서였습니다. 곧이어 허영지 쌤의 문자를 본 대기는 그 길로 곧바로 달려나가는데요.
아니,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우와, 존나 반짝여.
아, 진짜 별 보러 가는 거였어요?
저 허튼 소리 안 한다니까요.
그렇게 둘은 천문대에 오게 되고 알콩달콩 데이트를 즐기는데요.
찾았다. 화성이요.
화성 갈 거니까.
화성이요? 화성을 볼 수 있구나. 금성은 비너스, 미의 여신. 그건 허 선생님인데.
<laughs> 아, 그렇게 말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그렇게 센 꼴값을 떨던 와중 허영지 쌤이 본론을 꺼내는데요.
내일 남훈이한테 가실 거죠?
어떻게 알았어요?
경은이한테 들었어요. 거기 안 가시면 안 돼요?
알고 있는데 모른 척 내버려둘 순 없잖아요. 저도 학교 다닐 때 일탈을 했어요. 파괴 직전까지 갔었죠. 근데 그때 포기하지 않고 절 붙잡아준 쌤이 있었어요. 그분이 다시 제 궤도에 올려주셨죠. 그 쌤한테 배운 거 제가 선생이 됐으니까 제가 가르쳐야죠.
그래요.
그렇게 찾아온 결전의 토요일, 남훈을 영입한 소수 정예의 성구의 파와 압도적인 쪽수로 무장한 백진한 파가 마지막 최후의 서열을 가리기 위해 한 곳으로 모이는데요.
조성구 이 새끼야!
씹다꾸리들 존나게 웃기네. 성구야, 아니 족밥인 줄은 알았는데 진짜 개쌍 족밥이구나.
미친년아, 입 닥쳐. 병신같이 사람 한 마리 데리고 와서는.
씨발년이.
아, 우리 남훈이 멋진 척 존나 하더니, 아니, 저번 일 때문에 우리 애들이 존나 빡쳐 있거든. 우리 남훈이 내가 잘근잘근 밟아줄게. 그치?
아!
그러던 그때
얘들아! 차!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싸움이 점점 극단으로 치달으던 순간 대기가 나타납니다.
동작 그만! 지금부터 한 놈이라도 움직이면 니들 다 죽는다. 나 니들 선생이야.
아, 씨발 진짜. 쌤, 저희 쌤이라고 봐드리는 거 없습니다. 동재야, 엎어.
그렇게 박진환 아이들은 선생님을 공격하는데요. 갑자기 조성구와 백진아는 손을 잡습니다. 전설의 일진이었던 대기라는 공동의 적이 생겨버렸기 때문이죠. 그렇게 너무나 많은 쪽수에 대기가 위험에 처하던 그때 남훈이 대기를 위험에서 구해줍니다.
정남훈이 개새끼야, 미쳤냐?
지금부터! 누구든 선생님 털끝 하나라도 건드는 새끼는 내 손에 죽는다.
이제 좀 밸런스가 맞겠는데?
저 이제 좆됐어요. 예린이랑 잘 되고 있었는데.
그 시각 교감과 찌질이 선생님은 패싸움 현장에 뒤늦게 도착하고,
아이고, 애들 싸움 다 끝나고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젊었을 때 붕붕 날으셨다면서 한번 날라보세요.
날라본다 내가 아주 그냥. 두고 봅시다.
허영지 쌤 또한 모든 상황이 정리된 현장을 보게 되죠. 그리고 며칠 후 대기는 이 일로 인해 학교에서 잘리게 됩니다.
수고했어요, 나대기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쌤!
그렇게 대기는 많은 학생들의 배웅을 받으며
쌤! 고맙습니다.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